보복.
영경,
네, 장군님.
잠깐 저 사람을 자세히 봐. 날 기억하나?
기억하지. 사람은 다섯이나 대가는 셋일지니. 향원, 넌 그 중에 없었지. 사람은 다섯이나 대가는 셋일지니 너는 그중 하나다.
잠깐. 지금 열어줄게.
내 말이 맞지? 분명 지금까지 자고 있다니까. 우리 열차팀 멤버들이 말이지. 며칠 동안 밤을 새워도 끄떡없긴 한데 한 번 잠들었다 하면 몰아서 자버려. 너도 언젠간 이 스킬을 익히게 될 거야. 자, 복도에서 시간 낭비하지 말자. 차장님이 항로 회의가 곧 시작될 거야. 장소는 늘 회의하던 거기니까 지각하지 마. 라고 했어. 우리 먼저 가자. 아, 참! 내기는 내기니까 이번 주 커피잔 설거지 담당은 너가 맡도록 해.
좋은 아침. 딱 맞게 왔네. 아, 이거지. 야릴로 6의 개척 여정도 일단락됐으니. 비밀? <laughs> 조금만 기다려.
승객 여러분, 워프 항로 회의를 시작합니다. 우선 이번 역의 문제를 해결하고 열차가 별의 궤도를 계속 달릴 수 있게 해준 무명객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이건 우리 세 사람의 공로야. 맞지?
이어서 다음 정차역을 공개합니다.
오랜만이야, 은하열차 여러분. 난 카프카라고 해. 아, 때마침 다들 있네. 다 모인 것 같아.
매혹적인 자기소개라면 거절할게. 스텔라론 헌터.
히메코, 맞지? 모임을 방해해서 미안한데 내 부탁을 듣고 나면 날 이해하게 될 거야. 나는 너희가 목적지를 변경해줬으면 해.
스텔라론 헌터. 컴퍼니의 수배전단에 서긴 하지만 널 본 적이 있어. 현상금이 천문학적이던데? 게다가 생사무관이라니. 네 현상금이 얼만지는 알아?
관심 없어. 컴퍼니의 수배령은 악명이라기보단 극찬이거든. 현상금이 높을수록 찬사가 쏟아지니까.
수배자들은 참 긍정적이네.
그러고 보니 헤르타 씨도 너희를 스스로 운명을 볼 수 있다고 말하는 미친 사람이 목숨이 아깝지 않은 미치광이들과 함께 우주에서 가장 위험한 걸 쫓고 있어 라고 극찬했었지. 헤르타 씨는 칭찬에 무척 인색한 사람인데도 말이야.
우주에서 가장 위험한 걸 쫓고 있어? 그런 점에서 너희 열차팀과 난 같은 부류지 않나?
잘못 찾아왔어, 카프카. 우린 네 요구를 받아들일 생각도 없고 스텔라론 헌터와 엮이고 싶은 마음도 없거든. 즐거운 대화였어. 나중에 직접 마주한다면 그때 다시 이야기 나누도록 하지.
나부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선주 연맹 6척의 거함 중 하나, 선주 나부. 알고 있지?
하지만 지금 그 선주가 워프 두 번이면 닿을 가까운 곳에 있다는 건 모르고 있겠지. 게다가 시스템 시간으로 45시간 전, 한 스텔라론이 나부에서 폭발했어. 때 아닌 봉변이지. 안 그래?
스텔라론 헌터. 대체 무슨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 선주 연맹은 우리처럼 쉽게 넘어가지 않을 걸세. 수렵의 표적이 된 이상 너흰 더 이상 헌터가 아닌 사냥감인 거고, 연맹은 우주 끝까지 너희를 추격하겠지.
빙빙 돌리지 말고 할 말 있으면 직접 말해, 카프카.
간단해. 그 스텔라론은 우리와 무관해. 하지만 선주는 모든 책임을 스텔라론 헌터들한테 뒤집어 씌웠지. 내 동료 블레이드가 옹기군한테 잡혀갔어. 난 그를 데려오고 이번 스텔라론 위기를 해결해 우리의 혐의를 벗고 싶고.
너희랑 관련이 없다고? 그걸 누가 믿어? 그런 우연이 어딨어? 스텔라론이 폭발하기 무섭게 나타났으면서. 게다가 넌 우리랑 아무런 친분도 없잖아. 스텔라론 헌터의 결백 따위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아, 싫어! 안 들을 거야. 연맹이 얼마나 대단한데? 스텔라론 하나 처리 못한다는 게 말이 돼? 우린 은하열차팀이지 스텔라론 봉인 전문업체가 아니라고.
물론 관여하지 않는 방법도 있어. 스텔라룬이 이 구역을 오염시키기 전에 다음 세계로 워프하는 거지. 언젠가 이 별의 궤도는 또다시 막히고 말겠지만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게. 너희가 나부로 가지 않는다면 스텔라론은 결국 선주 전체를 오염시킬 거고 비행선의 절반에 달하는 주민들이 목숨을 잃게 될 거야. 용감하고 거침없는 개척자, 선량하고 착한 무명객은 그런 미래를 못 본 척할 수 없겠지?
블레이드라는 네 동료도 화를 피할 수 없을 테고. 맞아?
그건 노코멘트. 좌표는 여기야. 모든 건 너희의 결정에 맡길게. 추구하는 목표는 전혀 달라도 별의 궤도는 결국 만나게 될 거야. 그럼 이만.
마치 세븐스? 다낭을 불러와.
우와, 어떻게 너도 왔어?
응.
다낭은 내가 불렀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설명해줬어. 야, 약속대로 이따가 같이 반대표 던져야 된다. 그 여자의 지시 따위 듣고 싶지 않다고.
다낭, 괜찮아? 마치 세븐스가 대충 얘기해줬지?
괜찮아요. 상황도 다 이해했어요.
응. 그럼 이번 특별 사안의 진행 방향을 투표로 결정하자. 스텔라론 헌터는 스텔라론이 선주 나부에서 폭발했고 현재 열차와 무척 가깝다고 했어. 우리가 나부에 가면 무고한 생명을 여럿 구할 수 있을 거야. 물론 우리가 스텔라론 헌터에게 속아서 이용당하는 걸 수도 있어. 웰트와 난 스텔라론 헌터가 진실을 털어놓은 건 아니라고 생각해. 하지만 그녀의 정보를 무시할 수도 없는 노릇이지. 그러니까 선주로 향할지 말지는 투표로 결정하자. 손을 내밀면 동의, 내밀지 않으면 반대야. 셋, 둘, 4대 1이네? 그럼 다수결로 열차팀은 선주에 가게 됐어.
침착하고 생각 좀 해봤더니 그 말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선주에 안 갔을 때 피해를 입는 건 무고한 사람들이더라고.
자자, 마치 세븐스가 이러는 건 우리
어쩌지 다낭? 넌 그럼 이번 개척 여정은 웰트?
이번에는 가지 않을게요.
걱정 마.
목표는 선주! 출발!
곧 워프가 시작됩니다. 5, 4, 3, 2, 1.
와, 이곳이 선주구나! 야릴로 6보다 더 큰 것 같아!
선주 사람들에겐 이 배가 그들의 행성이야. 대지는 문명의 생존과 발전에 없어서는 안 되는 요람이지. 하지만 과거에서 벗어나 우주선을 조종하며 허공을 누비는 문명도 있어. 선주 연맹이 바로 그런 문명인 거고. 몇 번밖에 못 봤지만 여전히 웅장하고 아름답군.
대체 무슨 상황이길래 그래? 그리우면서도 쓸쓸한 표정은 뭐야?
여기는 은하열차. 반복한다. 여기는 은하열차. 현재 선주의 공중 영역에 도착해 지면, 아니, 갑판에 착륙 허가를 요청한다.
나부, 공, 두, 별에 오신 것을 합니다. 연결을 기다. 연결을 주십시오. 연결해 주십시오.
무슨 일이야?
신호가 반복되고 있긴 한데 정박을 안내하려는 낌새는 없네.
스텔라론 헌터가 우릴 속인 게 아닐지도 몰라요. 선주에 정말 사고가 일어났을지도. 비행선이 아무도 없는 우주 정거장에 도착한다. 대부분의 공포 영화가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연결을 주십시오. 연결을 기다리십시오. 연결 주십시오.
아직도 자동응답 신호인 건?
어, 아직
오게임입니다. 선주연맹 나부를 대표해 먼 곳에서 오신
어라? 직원이.
신호가 끊겼어. 다른 말은 안 하네?
우린 가봐야겠어.
괜찮아. 여긴 다낭도 있잖아. 가기 전에 준비 단단히 하는 거 잊지 마.